귀찮은 거 하나 주웠네.
그렇죠. 다 팔고 잊어봐요. 아, 네, 늦었다.
귀찮은 거 하나 주웠네.
와, 피지컬!
<laughs>
징거 일성이 실코 이성보다 셀 때가 있어요.
귀찮은 거 하나 주웠네.
아이템이 무조건 중요해요.
중요하구나. 첫 증강은 이제 고르는 꿀팁 있나요?
돈 증강 아니면 아이템 증강.
돈이나 아이템, 경험치.
전투 증강을 처음부터 먹기 좀 그래요. 2, 3번 돌립니다. 2, 3번 일단. 죽고 한번 해보실까요, 그러면?
죽고 괜찮나요?
어차피 네, 죽고로 가시죠. 이건 이성 자식이 잘 안 됐으니까.
그쵸. 이번 판은 너무 약하니까. 전판이랑
맑은 정신은 저는 없는 증강이라 생각해요. 지금 메타에서.
아,
저는 결국 4스테이지에 가서는 못 받기 때문에.
네.
뭐 이건 여실까요, 그러면?
그럴까요?
진짜 어수선한 마음은 먹어도 맑은 정신은 절대 드시지 마세요, 여러분. 페어라는 건 무조건 존재하잖아요.
그쵸.
근데 우리가 4스테이지에 페어 유닛을 넣어놓을 순 없잖아요. 그 필드에, 그죠?
그쵸, 그쵸. 네.
이럴 때 donggeul 형님의 그쵸, 피지컬이 스노우볼이 굴러간 거죠.
그쵸. 그때 딱 10원이자 봐버려가지고.
그 이런 대깨를 가기로 마음을 먹은 거잖아요. 이럴 땐 잠궈서 블라디. 저는
아, 블라디를 잠궈 놓는다.
이게 블라디가 생각보다 귀해요.
<laughs> 이 자식 언제까지 잠그나요?
9천까지도 잠궈요, 진짜로.
<laughs> 자, 그러면은 실코 설계할 땐 좀 연운템이 많아야 되나요?
쇼진.
쇼진?
무조건 쇼진. 일단 이게 아이템을 먹을 때 또 뜨면 어떡하지라는 생각을 하고 하면 계속 꼬이는 거예요. 그럴 때 이제 여러분들.
또 상징은 필요 없고 일단 아이템부터.
근데 뒤집개가 있었으면 장미단 상징 의미가 있긴 한데 어차피 근데 우리 실코 할 거니까 칼 먹은 거거든요. 자, 일단 그러면 장미다.
그러면 이제 실코 쪽 일단 장미단, 실코 문도.
네. 네. 여기까지가 이제 디폴트 값이죠.
나 여기는 무조건 쓴다.
무조건 쓰는 거. 무조건 쓰는 거. 근데 여기에 따라서 쓸 수 있는 용병 기물이 가렌 스웨인.
가렌 스웨인 정도.
네. 또 역시 스웨인입니다. 이 장미단의 핵심이에요.
네.
르블랑이 안 떠서 르블랑을 딱 빼볼까요?
네.
그리고 모르가나를 또 빼볼까요?
네.
이성이 안 찍혔어 만약에.
네.
이래도 시너지가 어떻게 보면 예쁘죠?
깔끔하네요. 네.
그쵸? 깔끔하죠? 딱 핵심 시너지만 있어요. 문도보다 가렌이 먼저 떴다면 문도 자리에 직스가 돼도 되는 거고. 근데 뭐 가렌이 한 장도 안 떴어.
네.
근데 문도는 이성이야.
네.
그럼 또 가렌 빼버리고 뭐 난동꾼이나 자동기계 추가해도 괜찮은 거고.
남은 자리 가성비 있게 채워서 구렙 가는 느낌.
그렇죠, 그렇죠. 결국 구렙 가서 르블랑 찾고 모데카이저 찾고 이렇게 하는 거죠. 뭐 이건 이제 뭐 사고 날 수도 있으니까 이럴 때 그냥 저는 6렙 찍어버리고, 그렇죠?
연운. 어우, 이번 판 또 연운이 많이 나와주네요.
우리가 막각을 신경을 안 쓰면서 게임을 했었잖아요.
아, 맞네. 말자를 쓰니까.
말자를 쓰니까. 근데 실코를 쓸 땐 막각각을 봐야 됩니다. 우리가 지금 일단 뭐 죽음의 고통에다가 더 져야 되니까 아이템 소모 뭐 당장은 하지 맙시다.
네.
스웨인까지? 혹시 스웨인까지? 아, 스웨인 너무 단단하긴 하네.
근데 나미가 스킬 쓰고, 아, 스웨인 이 자식 간단하긴 하네요.
나미가 평평 평평. 아, 단단하네 스웨인.
프리즘.
돈 증강 하나 먹어놨으니까 13을 거르는 편이에요. 그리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이번 시즌 허리띠는 무조건 옳다.
바다익선.
네네네, 좋아요.
와, 이름 허리띠가 지금 5개거든요.
이래도 다 소모가 돼요.
네.
붙여주시고 워모그 하나 만들 거고, 일단 뭐 주셔도 돼요. 모렐로로 하나 또 뺄 수 있고, 치감으로. 그렇죠. 쌍워모그를 써도 상관없거든요. 근데 내셔각을 하나 가봅시다.
아, 내셔각 봐주면서 부심으로 하나 뺄까요?
부심의 구원까지 쓰는 편이죠.
부심의 구원으로.
네네네. 이러면 우리 치감도 챙겼고 내셔 딱 챙기고 나면 챙겨야 될 건 막각 하나.
네. 막각 하나. 네.
tft 하실 때 증강 설계만 어떻게 할지만 생각하면서 해도 훨씬 게임이 편해요.
돈 하나, 아이템 하나,
전투 하나.
전투 하나. 실코.
이럴 때 그렇죠. 실코 가고일이 되는 거죠.
지팡이.
이러면 이러면 찬쇼진이면 우리가 찬쇼진 무조건 찬쇼진이거든요.
또 뭐 준다. 한쇼진.
여기서 소모를 다 해버립시다. 오케이 하고 모렐 주시고 복원까지 그냥 해버립시다.
복원까지.
네.
너무 세지는 것 같은데요?
가고일.
아!
아, 괜찮아요. 이제 죽음의 8연패를 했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이겨도 괜찮아요.
네. 지배자가 없지만 찬쇼진.
그렇죠. 아이템빨로 이제 패는 건데 안 아프게 맞는 법 가능할 것 같은데요.
살지?
아니 근데 뭐 이겨도 좋아요. 지금
이겨도 좋아. 가고일 만들고.
워모그가 네, 얘네 세 개가 세트템이 너무 이뻐요. 여기서 뭐 갱플랭크 고물상 빼고 그렇죠, 좋아요.
네.
이러고 럭스 대신 사절 나미 이 정도? 네. 그리고 이제 4-1에 마찬가지로 사실 뭐 많이 겹쳤을 때 이럴 때 creep에서 돌리는 플레이도 많이들 하시죠, 그죠?
그쵸.
그렇죠.
오, 벌써 센데요, 실코 한 마리?
그렇죠.
아, 이제 운영이 이제 또 깔끔하다 보니까.
좋은데요? 걔네들 팔고 뭐 다 돌려볼까요? 50원까지만.
필트오버의 중심은 시민이야. 마지막 한 방울까지 완벽하게.
오케이, 문도 박사. 오케이, 보시면 내셔 이온 충격기 다 나왔죠. 결국은 소모를 해야 돼요.
네. 가렌 나왔고.
쭉쭉 돌려봅시다.
문도나 가렌 붙는 쪽으로.
네, 문도나 가렌 보는 쪽으로.
모데 나왔고.
둘 중 하나는 붙여야 돼요. 오케이, 이러면 가렌을 버리고 그냥 앨리스의 모데카이저.
문도가 붙었고. 네. 앨리스의 모데카이저.
네, 앨리스의 모데카이저.
요렇게.
오지배자 괜찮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탱커들 좀 오른쪽으로 쭉 밀어주고 앨리스 앞라인으로 가지고
네. 나머지, 네.
내셔에다가 이온 충격기. 일단 모데카이저 다 주셔도 돼요.
내셔의 모데카이저한테 이온의 내셔.
이온의 내셔.
깔끔하네요.
깔끔합니다. 이거 팔아버리면 되나 이제?
네, 걔네 안 씁니다. 안 써요.
이게 살짝 유동적이긴 한데 그렇게 경우의 수가 많지가 않네요.
여기서 1, 2번 돌려봅시다.
네.
네. 여기서 강력한 보호막이 지배자한테 굉장히 좋은 게, 지배자는 게임을 시작하자마자 보호막을 받고 시작하죠.
맞네요. 지배자나 약간 고물상 요런 애들한테.
강력한 보호막. 그렇죠. 둘 중 하나.
네.
지배자나 고물상. 사실 뭐 저 지금 자리에 앨리스 하나 빼고 직스 들어가면 6지배자 깔끔하죠.
네.
그리고 우리가 지금 이제 템 설계를 보면 이제 아이템이 거의 다 차 있잖아요.
네.
아이템 많이 먹었기 때문에.
네, 꽉 차 있어요.
이럴 때는 레벨업을 그냥 쭉쭉 찍는 경우의 수가 많이 나와요. 그냥 이성 유닛이 아니어도 아이템 빨로 버티고, 뭐 급한 템포에 따라 다르겠지만 당연히.
일성만으로도.
그러면 우리 별로 뭐 붙이는 거 없잖아요.
그쵸?
문도 4코 이성 하나, 그리고 4코 앨리스 실코 한 마리씩.
맞아요. 실코는 딱 초밥에서 하나 먹어온 거고.
만약에 가렌이 떴다면 저 문도 자리에 가렌 딱 들어가면 시너지 깔끔하죠. 4지배자의 사절 주시자를 받죠.
아, 그렇겠네요.
그렇죠, 그렇죠.
아, 지배자라고 해서 꼭 문도를 찍을 필요는 없겠네요. 가렌이 붙으면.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어차피 결국 탱커들이라는 게 메인 탱커라는 건 아이템이 들어가야 메인 탱커잖아요, 그죠?
탱커 한 마리만 딱.
그렇죠.
이겨주나?
근데 어우 좋아요.
나이스.
이러면 그냥 쓸지? 많으면 많을수록.
보니까 좋아.
자, 여기서 모르가나 빼고 스웨인 딱 넣어보실래요?
패전 구간 충성을 다하긴 마련.
시너지 3개가 다 켜집니다. 이게 앞라인 스웨인 쓰시고 주문력도 올라가죠.
아군 전체 주문력 10까지. 아,
형전으로 앨리스의 탱킹력까지.
사검장 받을 바에는 스웨인이 낫네요. 이게 옵션 자체가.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여기는 좀 많이 센데요.
오, 여기는 오, 야. 이런 건 이제 사코 이성 딜러로 잡아야 되는 거죠.
네.
<laughs> 좀 많이 잘 풀렸네요, 여기는. 마찬가지로 앞라인 한번 써봅시다.
탱커 찾아볼까요?
네, 탱커 찾아봅시다.
찜솥,
찜솥은 난동꾼 말고는 쓰는 거 아닙니다.
돌피부,
돌피부 이거 좀 효율 안 나올 때 많아요.
방벽.
방벽 나쁘지 않습니다.
할까요?
워모그가 있고 구원도 있고 이럴 땐 특히 게다가 문도는 계속 체력을 채우는 애잖아요.
네. 맞네요.
얘가 50% 넘어갈 때가 많아요.
방마저 120이 될 확률이 높으니까.
그렇죠. 어떻게 보면 아이템 들어간 애들이 지금 지배자한테만 다 아이템이 들어가 있죠.
네.
그럼 이런 검장 켜주는 것보단 지배자 켜주는 게 센 거죠. 이게 엄청 사기.
트위치.
트위치 플러스 저 난동꾸 찜손 문도.
실코는 일단 붙었고요.
일단 실코 붙여주고.
누구나 내면에 괴물이 있지.
그리고 이럴 때 저는 왼쪽 실코를 고정을 합니다. 저 트위치의 약점 중 하나가 위치가 고정된다라는 거예요.
네. 트위치가 왼쪽에 있으면 같은 선에 마주보는 게 낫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여기선 총검 내셔로 가면 딱이겠네요.
그럼 까볼게요.
네, 내셔로 가시고 모렐 빼줍시다 우리.
모렐 보관을 빼고
내셔 총검.
내셔의 총검으로.
총검. 네네. 그리고 up 쭉 쳐서 일단.
거미줄
지금 칠까요?
네네네네네. 뭐 어차피 째봤자 의미가 없는 느낌이라. 모르가나 놓고.
네.
네네. 아, 복원은 모데카이저.
복원 모데카이저, 모렐 모르가나 카시아 줄까요?
모렐. 아, 카시오페아 줍시다. 이제 뭐 이성작하고 그 저 스웨인 자리에 이제 지배자가 들어가면 될 거 아니에요.
네. 알겠습니다.
이제는 유지력이
유지력이 달라졌죠?
아예 달라졌죠.
그리고 또 방벽 문도라 50% 이상 또 유지해줘야 돼가지고.
저게 근본템이라 생각합니다. 여기서 모데카이저 한번 찾아볼까요? 애들 이성작도 할 겸. 한 마리 찾고 이러고 모데카이저한테 바로 부채 쓰고, 네, 부채 쓰고 일단은 저 스웨인 대신 르블랑 넣고,
나왔다. 스웨인 대신에 르블랑 넣어서 5검장.
이제 레벨업 하면 6 지배자가 되겠죠. 뭐 직스가 직스가 있구나.
직스 나와 있네요.
직스 나왔으면 그렇죠.
네.
모르가나 대신에 6지배 쓰면 되는 거고.
아, 4검장 하면서 6지배가 우선이다.
네네네.
깔끔한데요, 이번 판도?
네, 이번 판도 깔끔한데요. 아, 그리고 또 모데카이저 아이템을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네.
모데카이저는 딜템을 넣어줄 필요가 없어요. 무조건 수은, 내셔, 밤끝, 생존성을 보장해줄 수 있는 모데카이저에 그냥 때리기만 하면 세요.
수은, 생존.
뭐 복원, 데캡 이런 거 안 들어가 있어도 그냥 망치질 한 대 때리면 세거든요.
<laughs> 네.
허우적 허우적 하다가 앨리스한테 스턴 한 대 맞고 사이온한테 스턴 한 대 맞고 이러면서 결국은 평타 한두 대 치고 죽어버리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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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공격 못하고 잘 죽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엄청 허우적 허우적 거려요.
네. 때리기만 하면 센데.
네. 근데 보시면 저렇게 문도는 피 채우면서 방벽 효과를 다시 받는다. 밤끝 쓰면 그렇죠.
밤끝? 이래야지 이따 후반에 또 이제 1등 할 수 있으니까 템 더 좋은 거 넣어놔야지.
이게 제가 해봤는데 육지배자 카시가 어떻게 보면 더 셀 것 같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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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써 더 센데요? 르블랑이?
근데 보시면 네, 르블랑 1성이 더 세요.
<laughs> 네.
그래서 복원모렐, 네, 르블랑.
옮겨버릴까요? 네.
그래도 이게 어떻게 보면 좀 아이러니하다라고 생각해요.
마법사 하나 받고 있고 그냥 일성.
마법사 하나 받고 있고, 그렇죠, 1성인데 이상하게 카시보다 모르가나가 일을 더 잘하더라고요.
<laughs> 네.
좀 카시오페아는 좀 그 유닛 자체가 스킬이 별로인 것 같아요, 제 생각에.
맞아요. 카시는 그냥 좀 별론 것 같아요.
맞아요. 근데 그 자리를 대체해줄 수 있는 8렙 용병이 누구다?
스웨인.
스웨인!
네.
이 스웨인은 정말 갓갓이죠. 찜손 문도라고 엄청나게 강력.
근데 우리 실코가 이제 총검이 있어서
맞아요. 유지력이 좀 있습니다.
아, 일단은 와.
아, 보시면 방금도 모데가 엄청 멍청하죠, 그죠?
네.
방금도 진짜 저도 약간 좀 저런 거 볼 때마다 답답해요.
와. 근데 이걸 뚫어냈어요. 누가 뚫었죠? 실코 딜 15,000.
실코 엄청 크죠.
앨리스 붙었고.
르블랑 페어 좋고요. 다음 턴에 우리 5장미 하러 갑시다.
그죠?
수은 밤끝 내셔로 가볼까요? 이온 충격기 그냥 블리츠나 앨리스 주시고. 그래서 이온 앨리스? 네. 얘가 이제 딜로스가 없이 패니까
조금 전까지 구진 느낌이었거든요.
진짜 이게 5코 이상 맞나 싶었죠, 다들.
네. 네. 수은 들어가고
이제부턴 이제부터 조금 이제 느낌이 다를 거예요.
일단은 딜 로스 없이 야무지게 팼고요.
딜로스 없이 계속 팼고, 진짜 야무지게 팼고.
자, 딜량 한번. 와, 그래도 제일 많이 넣긴 했네요. 살아있을 때 치면은.
네네네. 여기 좀 감시 자료라서 좀 딜이 안 박힌 느낌이네요.
감시자라서.
뭐 up해서 모르가나? 좋아요. 뭐 이제 찍어보실까요? 르블랑만 찾으면 끝이라. 여기까지? 금방 죽입니다.
와, 암베사가 좀 멋있어 보이긴 하네요.
근데 좀 잘 키운 암베사긴 하네요. 여기는.
근데 문도로 탱킹 중. 자, 뚝배기.
제가 아는 암베사는 조금 다르긴 한데. 아, 도망갔다 근데.
근데 모데한테 걸리면 이제 못 빠져나오지 않나요?
그렇죠.
암베사도?
이제 모데한테 걸리면 그냥 녹아버립니다.
뚝배기. <laughs> 네, 날려버렸고요.
뚝배기! 뚝배기! 좋아요.
아, 수은 들어가는 게 진짜 핵심이네요, 모데는.
이 지배자 덱에서 앞라인, 지배자 덱이든 선도자 덱이든 앞라인 이상현상을 받는 게 진짜 중요해요.
아, 앞라인 이상현상이 중요하다.
그렇죠.
어차피 딜러는 좀 많으니까.
네.
모데가 수은으로 프리 딜. 뚝배기.
오, 네. 근데 딜 들어가는 게 보인다, 진짜.
네, 딜량.
조금 들어가니까.
일단은 첫궁 시절에는 무조건 DPS 1등이에요, 모데가.
네네네. 자, 빠른 시간 안에 스킬 쓰는, 뭐냐, DPS 때려 박는 게 보이네요, 진짜 확실히.
네.
블루 정도?
스킬 빨리 쓰게.
네. 마찬가지로 첫 스킬 중에 이러면 총검 정도?
르블랑.
네, 르블랑템. 아, 이제 가 됐네요.
오, 르블랑까지.
직스를 제외한.
자, 일단 1라오이를 잘 대놨어요, 상대가.
오, 네. 그리고 사이온을 피해갔죠. 굉장히 디테일 있는 배치네요.
네.
어떻게 보면 배치는 먹혔다고도 볼 수 있는데 이런 구도에서도 할만해 보이는데요.
그쵸. 자, 1라오이 뚫어낼 수 있나요? 모데카이저, 풀딜.
와, 빡세다.
뚫긴 했는데.
확실히 배치를 봐야 되긴 하네요.
네. 상대가 너무 세서.
네. 이거는 양 옆으로 사이온만 따라가면 될 것 같은데요. 뭐 이러면은 오히려 딜 분산.
상대가 반반. 1 분산했어요. 사실 저는 럼블 잡으러 왔거든요.
딜 분산이 되면 그쵸. 럼블 잡는 배치 굉장히 좋습니다.
네.
상대 핵심 유닛이죠. 머리!
잡힐까요, 럼블이?
모데카이저가 진짜 열심히 팼거든요.
아, 럼블.
다!
아, 열심히 팼는데.
안 죽네? 진짜 열심히 팼는데.
<laughs> 네.
근데 사실 저 럼블 강화 보시면 모데카이저가 굉장히 큰 일을 했을 겁니다, 아마.
네. 네. 6000딜을 럼블한테 꼽았거든요, 모데가.
럼블이. 네, 다 럼블한테 뽑았거든요.
어? <laughs> 유튜버?
유튜버? <laughs> 그니까요.
<laughs> 네.
사실 이건 1등이긴 한데 사이온만 따라가면 그죠.
네, 어차피 이겼는데, 방금.
복제기 하나 주나? 아, 까비.
자, 가볼게요.
어? 어?
어? 어?
어?
어?
아니, 어?
어? 아니, 아니.
어?
아.
아니, 팔지 말. 어?
어? 모델 삼형제 보기 좋은데요, donggeul 형님?
<laughs> 개노답 삼형제까지 완성해주면서.
네. 이거 뜰만 했잖아, 근데. 이걸 못 찍어. 아, 답이 아쉽네요.
네.
좋습니다. 이게 약간 이 판에서 제가 지배자 디테일 굉장히 많이 말씀드린 것 같아요.
네.